파기환송심이 어떤 건지 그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.
그런 것도 없죠. 네. 저희가 이 건이 민사 사건인데 그 손해배상 청구를 이제 이정희 심재환 부부가 변희재 대표한테 손해배상 청구를 했죠.
네. 네네.
근데 일 심, 이 심 다 이제 패소를 했어요.
네.
근데 이제 대법원에서 변 대표가 구치소에 있는 동안에 그 뒤집었어요.
네네.
그래서 이제 피고가 승소한 걸로 어, 결론이 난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어, 변희재 대표가 어, 음, 종북 뭐 주사파 뭐 이런 표현, 이정희 심재환 부부에 대해서 경기 동부연합하고 다 관련이 있다 이렇게 설명한 부분이 언론인으로서 정당하게 어, 할 수 있는 말이다 이렇게 판정을 내린 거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다시 이제 그 대법원에서 우리는 이제 이런 의견이니까 다시 하급심의 고등법원에다가 다시 재판해라. 어, 이런 취지로 이제 내려보낸 것이 파기환송심입니다.
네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요식행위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이미 판결은 났다고 보면은 요식행위죠.
어, 그런 셈이죠.
예. 그럼 오늘 재판은 그렇게 긴 시간이 요하지 않겠네요?
네, 원래 뭐 민사 재판은 뭐 그렇게 오래 안 걸리거든요.
음. 한 가지 더, 오늘 변 대표님께서 그 법정에서 무슨 막 언급을 하실 의- 의향이 뭐 그게 법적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까?
어, 예, 마지막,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데 한마디 뭐 하고 싶은 말 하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.
피고 측, 예. 예.
또 뭐 변 대표가 적극적으로 손들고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. 예, 마지막으로 입장 표명을 할 수도 있을 것으로 봅니다.
그 저 변호사님 말씀으로 비, 음, 어, 생각하면 우리가 그 이정희는 종북 주사파다, 앞으로는 그렇게 말을 해도 판례상 뭐 우리가 문제되는 건 아닌 걸로 이제 결론이 나는 거죠?
네, 그게 원래 정치적인 개념인데 이제 좌파들 입장에서 특히 이제 북한을 추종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종북이나 뭐 주사파 이렇게 자기, 자기들을 부르면 왠지 좀 안 좋은 의미로 낙인 찍는 것 같다 이런 그냥 주장이에요.
음. 예. 음.
자기들 근데 자기들이 그렇게 공개적으로 막 표방하고 주장하고 이런 거를 우리가 그렇게 불러주는 거에 대해서 뭐 기분 나쁠 건 없을 것 같은데 어 이제 일반 국민들 입장에서 과연 그런 사람들을 뭐라고 불러야 되냐 이런 문제예요.
예.
네, 그런 거를 이제 언론인으로서 아, 저런 양반들은 이제 주체 사상과 관련이 있고 그 범, 좀 광범위하게 북한의 정책을 좀 옹호하는 사람들도 북한을 추종하는 게 종북이거든요.
네네.
예. 그렇게 부를 수 있는 거죠. 자연히, 자연스럽게 부를 수 있는 거고.
예. 특히 인제 정치인에 대해서 평가를 내릴 때 그 사람의 정책과 언행 예 이런 것을 인제 객관적으로 보고 났을 보 어 어 관찰할 할 경우에 '아 저 사람은 종북적인 사람이다.' 아 이렇게 인제 평가를 할 수 있는 언론에서, 언론에서 이렇게 좀 정의를 내려줘야 일반 국민들이 유관자 유권자들 입장에서 인제 평가를 내리기가 쉬울 거 아니에요. 예. 그런 과정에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. 어 관련해 가지고 최근에 인제 그 임수경 전 어 의원한테 인제 "종북의 상징이다."
네네.
<laughs> 이렇게 한 것도 무죄가 나왔고요. 예.
예.
아 그렇게 할 수 있다 나왔고 그 이봉규 이봉규 기자님이 또 인제 그 종북 이제 주사파 이런 발언을 하셨는데 고 부분도 예 문제가 없는 것으로 지금 대법원에서 결론이 난 상태입니다.
지금 이런 판결이 계속 나오는 거는 그 표현의 자유를 조금 이렇게 폭넓게 봐준다고 봐야 보면 될까요? 아니면은
이것은 넓게 본다기보다 이게 당연히 할 수 있는 얘기인데 이걸 못하게 가로막는 것이 문제지.
예, 예. 그동안 못하게 했기 때문에. 예.
아 대법원이 무슨 뭐 큰일을 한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.
예.
아니 뭐 종북을 종북이라고 부르는 예.
예.
왜 못 부르게 하냐 이런 얘기죠. 그럼 뭐 어 그런 용어가 엄연히 있는데 그리고 이게 변희재 대표가 만들어낸 말도 아니고요.
예.
그 좌파 세력 내에서 민주노동당 시절에 인제 자기네들끼리 분파 분당되는 과정에서 서로가 서로를 지칭하면서 "너는 종북이다." 이렇게 그때 생겨된 생겨난 말이거든요. 그러니까 최초 발생했을 때는 좌파 내부에서 생겨난 말인데 이게 인제 언론인들 사이에서 아 광범위하게 통용이 되었던 것이고 인제 이제는 일반 사람들도 어 뭐 자유롭게 그런 개념을 사용하니까 어 그런 말을 이게 못 쓸 이유는 없 없다고
예. 예.
그럼 이제 일반 시민들도 종북이란 단어를 써도 되는 거예요?
생각합니다. 아 예. 근데 지금 이렇게 여쭤보시는 것 자체가 지금 우리나라 언론의 자유가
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지 내가 뭐.
진짜 이게 <laughs>
얼마나 지금 <laughs> 후퇴했다는 거예요.
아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핍박을 받아갖고 네.
예. 누구를 뭐 내가 뭐라고 부르든 무슨 상관이에요. 예.
변호사님 지금 삼 분 남았거든요. 얼른 올라가셔야 되는데.
아 예.
아, 예.
예 알겠습니다.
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네.